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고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죄를 자꾸 짓습니다. 근데 그 죄라는 것이 정도가 있는데 선을 넘는 수가 있어요. 성도로서 실수하는 것은 그렇다 치지만은 성도답지 못한 최악의 죄악이 발생할 경우에 제가 마지막에 부릅니다. 불러서 이제 제가 마지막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부교역자도 해보고 담임도 해봤는데 하고 있죠, 지금은. 근데 저는 인상이 강하다고 그러는데 눈썹이 진해서 의외로 부딪히는 성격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양보하고 그냥 본질이 아닌 것은 너 해버려라. 그것이 믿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좀 그런 면이 스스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허술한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부교역자 때 성도들에게 관계가 썩 나쁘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말은 뚝뚝거리는데 부딪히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신기하다 그랬는데, 그래서 저는 대인관계가 제법 잘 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담임을 나와 보니 계속 부대끼는 거예요. 그리고 떠나는 사람마다 나에 대해서 상처를 입고 떠나는 걸 봤어요. 나는 교회를 개척해놓고 죽기 살기로 몸부림을 치는데 믿음이 아니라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부교역자 때 하나를 했으면 담임돼서는 열 개, 백 개를 하고 있는데 부교역자 때 한 번을 참았으면 담임이 돼서는 백 번, 천 번을 참고 있는데 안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돼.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내가 부교역자 때 능력이 있고 사랑이 있고 관계에 처세에 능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 뒤에 포지션이 있었어요. 담임이라고 하는 포지션이 있었기 때문에 나의 부족함과 나의, 나와 발생한 문제를 넘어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내가 막바지에 딱 서고 보니 모든 것이 나의 문제예요. 내 잘못이고. 교회에서 어깨만 부딪혀도 마지막에는 내 잘못이 돼요. 내가 부딪히라 했어요. 내가 뭐 싸우라 했어요. 이게 어쩔 수 없는 생리예요. 여러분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성도라면 그럴 수 있어요. 어쨌든 폐일언하고 그러다 보니 마지막에 내가 얽히지 않으려고 얽히지 않으려고 하지만 그대로 두면 무책임한 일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참견하고 나설 일이 반드시 생겨요. 그러면 일단 이제 만나서 이리저리 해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확실한 죄가 드러났을 때 그러나 이 사람을 살려야 했을 때 정리해야 할 사람도 있죠. 교회 안에 큰 죄를 지어서 피해를 입혀서 더 이상 둬서는 안 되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제가 뭐라고 뭐 자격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공동체를 지켜야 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피눈물이 나지. 그리고 마귀가 너무너무 미워요. 이게 다 연출한 게 마귀가 하는 짓이거든. 그러면 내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해요. 당신에게 살 길이 있고 죽을 길이 있다. 돌이키고 돌아오면 다 덮을 수 있다. 그리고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이 죄를 정리해라. 나만 알고 있으니까 빨리 정리해라. 그러면 살 길이 있다. 그러면 고개를 푹 숙이고 있어요. 그리고 알겠다고 가요. 열의 열은 정리 못해요. 죽을 길로 가요. 저는 희한한 걸 봤어. 오늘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냐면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한번 봅시다. 일 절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살 것이요 너희 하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산다는 말과 죽는다는 말은 단어가 굉장히 넓은 거예요, 사실은. 산다, 글 속에는 부요함, 행복, 평안, 감사, 기쁨, 충만함, 은혜, 좋은 용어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죽는다는 말은 당장 지금 목숨이 끊어진다는 말이 아니에요. 고난, 시기, 질투, 원망, 불평, 죽음, 모든 걸 포함하는 단어가 죽음이라는 단어고 사망이라는 단어예요. 오늘 모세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너에게 살 길이 있고 죽을 길이 있다. 여러분, 우리 살아야지요. 천국 가는 것도 살기 위해 가는 거예요. 천국 가서 죽는다면 뭐하러 갑니까? 천국도 살기 위해서 가는 것이고 살 수 있는 자가 가는 곳이 천국이에요. 그러니 우리에게는 살 길이 있고 죽을 길이 있다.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무엇이 우리가 진정으로 사는 비결이냐? 말씀을 준행하라. 다른 것 없어요. 근데 이 말씀을 준행한다는 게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우리의 지금 심령이 오늘 성경에 보면 두 가지를 지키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첫째는 말씀을 지키라. 두 번째는 뭐라고 그런지 알아요? 구 절 봐요. 구 절 봅시다. 다 같이 시작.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첫째, 말씀을 지켜라.
두 번째, 네 마음을 지켜라. 삼가 조심하여 철저히 지켜라. 이 두 가지. 근데 말씀을 지키고 내 마음을 지킨, 내 마음을 지킨다는 건 뭐냐? 내 마음 속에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는 거야. 나는 기질이 그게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셨어요. 그럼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온 것이거든. 그러면 내 마음 속에 있는 말씀을 꽉 지키고 재산만 그렇게 지키려 하지 말고 자존심만 지키려 하지 말고. 근데 무엇 때문인지 예수를 입으로 믿는다 하는데 자존심을 못 뛰어넘어요. 거의 희한한 일이야. 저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 근데 나는 잘 모르지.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이 될진 모르겠지만 은퇴한 목사님들이 모임에 가면 거기서 또 자존심이 나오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은퇴한 목사님, 은퇴한 목사님들이 갈 데가 없어요. 은퇴한 목사님들이 그래서 따로 모여서 예배 드린다니까. 은목회라고 그래. 은퇴한 목사님들의 모임. 기존 교회 가면 다 알아요. 선배, 후배. 그러니까 그 교회 담임하는 분들이 부담스러워해. 저도 누가 와서 원로 목사님이 떡 앉아있으면 의식한다고. 그 속으로 반가운 게 아니라 뭐하러 왔을까? 뭐하러 와서 그럴까? 너무 이 고집과 아집이라는 게 무서운 게 지난번에 은퇴한 목사님들 이제 돌아가면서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 저희 교회 장소를 그래서 이제 식사도 대접하고, 근데 이제 코로나 때라 와서 예배 드리고 가시는데 저거를 하얀 소강대상을 밑에다 놔뒀어. 사회 보시라고 이렇게. 그랬더니 가면서 한 분이 저건 저렇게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아. 평소에 안 놔도 오늘만 놔둔 거야. 배려해서. 그걸 제가 뭐라 하겠어. 예, 알겠습니다. 제가 고치겠습니다. 남의 교회에 와서 왜 콩나라 판나라 탓을 하냐고. 그러니 환영을 받겠어? 응? 어디 가서? 환영을 못 받으니까 따로 모여서 예배 드리시는 거예요. 그럼 안 봐도 내가 헌해요. 안 봐도. 응? 모여가지고 또 뭐, 뭐 의논할 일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이건, 이건 저렇게 해라, 저렇게. 왜 나는 기도에 빠졌냐? 왜 나는 맨날 이것만 하냐? 뻔한 거. 인간이라는 거는 평생 목회를 해도 안 없어지는 거예요. 제 아는 여자 전도사님이 은퇴하고 계시는 여교역자 안식관이 있어요. 그분이 웬만하면 거기를 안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 응? 징글징글해서 안 들어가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양할 가족이 없으니까 들어가셔서 거기서 돌아가셨는데, 제가 무슨 말이냐면은 일개미 원칙이 있어요.
개미가 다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인가 뭐 있대요. 그걸 쪽집게로 뽑았어. 그러면 전부 일 열심히 해야 되잖아. 일한 것들만 모아놨으니까. 근데 그 중에는 또 이십 퍼센트만 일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중에 뽑아놓으니까. 음? 이게 인간의 법칙에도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나하고 동료의 사람들이 모이면 또 내 자아가 나오는 거야. 이것이 말씀을 못 지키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쁜 것이 내가 말씀을 못 지키게 하는 게 아니고 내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자아. 그러니까 말씀을 안 지키면 어떻게 하냐. 간단해요. 여러분, 복을 누가 줘? 하나님이 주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겠어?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복을 주시지. 말씀을 어기면 복을 못 받아요. 못 살아. 너희가 말씀을 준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답답하지요. 말씀대로 산다는 게. 지금 인공위성이 하루만 멀다고 하늘로 날아가던 세상인데 말씀을 지키겠어요. 그러니까 잘난 사람들이 말씀을 안 지키는 거예요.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가정이 깨지고 자식이 미쳐 돌고 우울증에 걸려 자살하고 마약 중독에 빠지고 동성애에 빠지고. 그게 간단한 일인 줄 아세요? 그게 틀림없잖아요. 하나님 떠난 민족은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난 기업은 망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안 믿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우연하게 발견을 해가지고 말씀의 원리를 실천하는 기업, 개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은 이 땅에서 부유함을 누려요. 희한한 일 아니요? 전 세계의 부가 어떻게 돌아다니는지 잘 보세요. 자, 구약 성경에 누가 복을 받았냐? 믿는 자들이 복을 받았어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어때 제일 강성했느냐? 광야 사십 년 지나면서 엄청 강성해졌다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광야에서 무슨 수로 재산이 늘어나요? 근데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지 루벤, 므낫세, 갓지파 반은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도 될 만큼의 부를 사십 년 만에 얻어버렸잖아요. 뭐 때문에 그래요? 잘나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상식적으로 광야에서 무슨 복을 받아요? 이유가 있잖아요. 말씀대로 살았는데 복을 받았어요. 응? 말씀대로만 살았는데. 운동 열심히 하면 건강해지는 거라니까. 공부 열심히 하면 선생님 이쁨 받는다니까요. 다른 것도 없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쪽박차지요. 말씀을 떠나니까. 여러분 광야에서 잘 살기가 쉬워요? 가나안 땅에 가서 잘 살기가 쉬워요? 가나안 땅에 가서는 사고만 안 치면 잘 살아. 가만히만 있어도 살, 그, 잘 살게 돼 있다고요. 정탐꾼이 갖고 온 포도나무를, 포도송이가 두 사람이 어깨에 메고 나왔어. 농약도 안 주고 도대체 그 시대에 어떻게 그런 땅이 있냐 이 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가서 가만히만 있어도 복 받는다니까. 근데 어떻게 된 일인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되게 고난을 당하기 시작해요. 풍요로움이 없어서 복을 못 받는 게 아니라 다른 민족이 와서 계속 뺏어가 버리고 죽여버리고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져 버리고, 응? 병충해가 발생을 하고, 땅이 좋아서 풍요로운 걸 얻어놓으면 뭐해? 메뚜기 와서 다 먹어버리는 거야. 창고에 채워놓으면 뭐해? 블레셋이 와서 다 뺏어가 버리는. 자식을 낳으면 뭐해? 그 자식이 우상숭배하다가 이방인과 결혼해서 멸망길로 가버리는 거죠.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야. 이 원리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때는 통하고 지금은 안 통하냐? 천만에 그렇지 않아요. 다윗 시대에 제일 강성했죠. 솔로몬 말기까지 강성했지. 우상숭배하고 나서 남과 북이 딱 쪼개져 버리고 그때부터 풍랑에 휩싸여가지고 계속 전쟁, 미움, 가난, 징계 계속 그러다가 죽는 거지. 그리고 칠백이십이 년 오백팔십육 년 이스라엘이 망해버리고 말았지. 초대교회에 복음이 선포됩니다. 이 복음이 어디로 갔느냐? 성령께서 우리는 그 뜻을 알 수 없지만 바울은 아시아로 가고 싶었는데 성령께서 강권해서 유럽으로 틀어가지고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어요. 유럽이 세계 패권을 잡았습니다. 로마를 집어삼켰습니다. 그리고 길로 뚫려진 그것을 통하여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유럽 세계가 엄청나게 꽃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천년간 중세 암흑기가 시작돼요. 교회가 정신 못 차리고 말씀을 떠나니까 흑사병이 돌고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고 그러다가 종교개혁을 통해서 유럽이 다시 회복되죠. 또 타락했어요. 산업혁명을 통해서 또 부를 치더니 또 타락하고 식민지 정책하고 선교사들 앞세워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게 있어요. 우리 이야기이기도 한데 복을 받았으면 섬겨야 되는데 서방 열강은 성경책을 앞세워서 다른 사람 침략하고 죽이고 그 땅을 빼앗고 자본 착취하고 그러니 그게 오래 가겠습니까? 그것이 이제 축이 다시 옮겨지기 시작하는 거지. 우리나라가 백오십 년 전에 복음이 들어왔어요. 제가 확신하건대 우리나라 복음 안 들어왔으면 우리 이만큼 못 살아요. 일본은 그러면 복음도 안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잘 삽니까? 그것이 미스테리한 일이지. 근데 일본에 가서 선교 유적지를 돌면 깨닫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일본은 순교자들의 피가 묻어있는 나라예요. 일본은.
선교 유적지 가면 열 살 난 꼬마가 순교지를 걸어가는 그 장소가 있다는 거예요. 일본이 어떻게 해서 저만큼 살게 됐는가? 순교의 피를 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흘린 나라가 일본이에요. 여러분, 거저 일어난 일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도 이 시점에 정말 정신을 잘 차려야 돼요. 말씀을 지켜야 우리가 사는 길이 열려요. 인간의 노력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한계. 절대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를 못 이기고 못 따라오고 그 앞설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대학 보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세상에서 학위라도 하나 더 가지려고 몸부림을 치고 그거 다 좋아요. 열심히 사는 건 좋은데 그보다 더 먼저 우리가 명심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말씀을 지켜야 산다 라는 거예요. 징글징글하게 반복되는 교훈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십 절에 나와 있어요. 한번 봅시다. 이 말을 모세가 달고 살았어요. 사십 절. 자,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무서운 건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이 자꾸 말씀을 안 지켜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번영과 부는 우리 선조들이 말씀을 지켜서 우리에게 주신 유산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버리고 있어요. 교회 안에 죄가 들어와 있어요. 목사와 성도들이 더 이상 거룩하지 않아요. 세상이나 교회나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뭐가 달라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겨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촛대를 옮긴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이걸 붙잡는 비결은 다른 것 없어요. 회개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죄를 버리고 음란을 버리고 시기와 질투를 버리고 탐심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이 시대의 제일 큰 우상, 우상이라는 건 밖에 있는 게 아니에요. 밖에 있는 우상은 상대 안 하면 되고 부셔버리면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안에 갖고 있는 가장 강력한 우상이 있는데 내 자아, 내 자존심. 이거 내려놓은 사람 나는 못 봤어요. 목사도 못 내려놓고 권사도 못 내려놓고 장로도 못 내려놓고 기도 많이 한다는 사람도 내려놓은 사람 못 봤어요. 회개를 진실로 하는 사람 글쎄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의 주인을 예수로 바꾸기를 원합니다.
그 속은 아무도 몰라. 그 믿음의 무게와 그 믿음의 진짜 진리는 하나님만 아실 뿐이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상황을 딱 시험이라고 하는, 테스트라고 하는 도구로 달아보는 거예요. 너 얼마나 되나 보자. 다 건강해 보이죠? 피검사하잖아. 소변검사하잖아. 너 이 인간 한번 만나봐라. 옛날같이 안 대하는구나. 합격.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보고 예배 안 빠지고 찬송할 때 손 들고 울고, 근데 딱 만나니까 여전히 똑같아. 아직 멀었어. 광야로 다시 돌아가라. 광야로 다시 돌아가라. 그렇게 허덕거리다가 광야에서 멸망해 죽지 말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것 아니냐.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날마다 날마다 내 자신을 점검하여 내 안에 우상을 완전히 송두리째 뽑아내버리고 이리저리 해도 하나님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는 죽었으니 주의 뜻대로 이루소서. 내가 죽어야 말씀을 지킬 거 아니에요. 내가 살아있으니까 말씀을 못 지키지. 내가 죽어야 하나님 말씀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지배하는 은혜가 있는 줄로 알고, 오늘 하루 끊임없이 우리 자아를 죽이는 연단과 훈련을 통하여 예수의 사람으로 변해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우리에게 살 길이 있어요. 죽을 길이 있어요. 죽을 길 가지 말고 살 길 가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적에 말씀을 지키면 살고 말씀을 떠나면 망하고 죽는 것이니, 인간의 죽고 살고 생사화복이 하나님 말씀을 지킴에 있으니, 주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없고 태어나고 있는 태어난 본성이 부족하고 가난하고 힘들고 무지하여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반드시 내 인생에 꽃이 피어질 줄 믿사오니, 아무리 가진 것이 있고 지혜롭고 영특하여도 말씀을 떠나면 망하는 인생이 될 것이니, 이를 악물고 내 자아를 십자가에 죽여 말씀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제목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 내 마음속에 있는 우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를 따라 그 말씀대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있고 우리에게 살 길과 죽을 길이 있으며 우리에게 천국과 지옥이 있고 우리에게 좁은 길과 넓은 문이 있으니 천국을 <coughs> 선택하며 살 길을 선택하며 좁은 문을 선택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귀로만 듣고 스스로 속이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심비에 새겨서 그 말씀을 지켜 준행하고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잠잠하며 끊임없이 내 자신의 육체의 정욕과 탐심과 욕심을 십자가에 내리 죽인 자가 되어서 주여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말씀대로 준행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여호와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제자광성교회 모든 지체들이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부지런히 배우고 알고 깨달아 실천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너에게 살 길과 죽을 길이 있으니 살 길을 택하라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의 길이 있고 지옥의 길이 있으니 우리의 자아를 끊임없이 내려놓고 아주 아주 죽이는 자가 되어서 나는 사라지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서 말씀을 지켜 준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땅에서 먹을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먹을 것이 나옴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물이 생수가 솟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생수가 옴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욕심과 탐심과 자아의 우상을 십자가에 깨뜨려 아주 아주 죽이는 자가 되어서 말씀을 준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라 하면 가며 서라 하면 서며 죽으라 하면 죽을 수 있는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하여 순종함으로 이 땅에 주님이 허락하신 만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에 입성하게 하여 주옵소서.